내가 티비에 나오면 어떻게 될까? 마지막 문제입니다. 세상에서 가장 특이한 강아지는요? 이것까지 맞히면 금메달입니다. 응, 몰라요. 나도 잘 모르겠는데. 어, 잠시만 내 팔이. 멍멍아, 빨리 맞춰야 한다고! 그럼 넘어갈. 비비! 아니에요! 저 있어요! 말해보세요. 내 친구 강아지. 틀렸습니다. 정답은 당신입니다. 왜 나야? 나냐고! 그게 맞긴 하지. 멍멍이의 보호자님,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아니, 정답이죠! 저 당연히 저는. 근데 아니네요. 일단 기분이 좋습니다! 멍멍이가 출연했다니. 토팽이는 내게 응원했네. 다음은 멍멍이가 인기가 많으면 너무 싫다 이거. 내 멍멍, 내 멍멍! 내 멍멍! 내 멍멍! 에이, 울지마, 울지마! 예! 내가 잘생겼긴 하지. 거짓말. 다음은 네가 인기가 많아지게 되면 학교편, 학교편. 얘들아, 어디가? 토끼야! 어, 토끼야, 토끼야! 안녕.